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이번 제품 어, 요즘 어, 초등학생, 중학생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로드바이크입니다. 어, 사바 샌프란시스코 어, 라인업 중에 하나인 이엑스 세븐 백오 변속기를 사용한 제품이고요. 흡사 이렇게 보시면은 꼭 카본 프레임과 같은 어, 디자인, 그러니까 소재를 쓴 것 같은 자전거입니다. 아, 구십구만 원에 측정이 됐었던데 그 워낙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지금 가격은 이제 십만 원 다운된 팔십구만 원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세미 에어로 타입이고요. 휠 베이스가 보시다시피 좀 짧아서 아, 반응이 좀 빠른, 그러니까 이제 중단거리용으로 적합한 자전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십일에 삼십사 티, 앞쪽은 삼십사에 오십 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뒤쪽에 일 단이 삼, 음, 삼십사 티 정도 나와서 굉장히, 어, 어필하는 부분도 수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커서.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음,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알루미늄 미들림 정도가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요즘에 그 이십팔 씨 타이어를 좀 많이 쓰는데 요즘, 어, 그것도 트렌드에 맞춰서 이십팔 씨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진에서도 보시면은 자전거가 카본, 이렇게 카본 자전거다라고 느낌을 줄 수 있는, 어, 제품입니다. 안장은 기본 전립선 안장, 음, 노멀한 전립선 안장 사용했고요. 어, 라쳇 소리도 우렁찹니다. 프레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smooth welding을 처리를 해서 진짜 딱 용접 자국 전혀 없고, 어, 딱 그냥, 어, 카본이네 라고 할, 할 정도로 이렇게 매끄럽게 처리를 다 했고요. 어, 사바 로고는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 타입으로, 어, 약간 좀 보는 각도에서 좀 다른 빛이 날 수 있게끔 이렇게 부착을 했어요. 그리고 포크는 카본 포크입니다. 카본 포크고, 또 이 자전거의 제-, 최대 장점은, 어, 큐알이 아니고 앞뒤 다 axle 방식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상급 뭐 백만 원 넘어가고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 자전거에 모두 다 axle 타입을 쓰듯이 이 자전거는 백만 원도 안 되는 자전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axle 타입을 썼다는 거. 그리고 일체형 이렇게 핸들바. 아, 이것도 역시 또 그냥 보면 카본 같아요. 근데 알루미늄입니다. 근데 정말 전체적으로 보면 이 가격에서는 볼 수 없는 느낌의 이런, 음, 제품이다 라는 거.
레버는, 그러니까 변속기는 다 시마노 백오를 썼지만 레버는 센샤 변, 변속, 그러니까 센샤 변속 레버를 썼습니다. 레버는 요거 딱 보시면 카본, 이것도 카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카본 같아요. 문양이 다 카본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이제 깊게 누르면 저단, 짧게 누르면 고단 변속하는 방식인데, 이 변속 방식이 조금 이제 익숙해, 그러니까 익숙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마노 같은 경우, 시마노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전체 레버를 누르게 되면 어, 저단 변속되고, 안쪽에 있는 작은, 작은 레버를 눌러주면 고단으로 변속되는데, 얘는 이 레버 하나로 어, 깊게 누르거나 짧게 누르는 건데 이게 조금 어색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적응이 좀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이 가격대에서 흔치 볼, 흔히 볼 수 없게끔 유압 브레이크, 유압 브레이크에 방열 패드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이게, 어, 블랙 컬러이고요. 화이트 컬러도 있습니다. 요게 화이트 컬러. 화이트는 포크가 검정에 프레임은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는 이렇게, 화이트도 깔끔해요. 그래서 휠, 포크, 그 안, 안장 시트 포스트, 핸들 이렇게 어, two color 느낌이 주는 게 화이트 컬러가 있고, 전체가 그냥 블랙을 느-, 느낌을 주는 이렇게 약간의 레드로 포인트를 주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전체 보면 블랙의 느낌을 주는 이렇게 블랙 컬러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이고, 사이즈는 세 가지 사이즈입니다. X small, medium, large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자전거를 이제 로드바이크를 입문하시려고 하는데 백만 원 미만의 예산을 잡으셨다거나, 자녀가 로드바이크를 사달라고 하는데 좀 이렇게 어떤 걸 사줘야 될지 모르, 모르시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 중에 이왕이면 좀 좋은 제품을 합리적 가격으로 좀 사고 싶은 그런 소비자분들이시라면 딱인 제품입니다. 시마노 백오 구동계를 썼고, 이렇게 에어로, 어, 어, 이렇게 프레임 그, 어, 이렇게 흡사 카본 같은 이런 smooth welding 처리되어 있고, 카본 포크를 썼고, 요게 중요한 거 엑슬 방식을 앞뒤로 썼고, 또 유압 브레이크다 라는 거. 그럼에도 팔십구만 원이다 라는 거는 시중에 한번 또 비교를 해보시면 스펙은 이런 스펙이 없을 겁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이 지금 사바, 자바 뭐 이렇게 타고 계시는데, 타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만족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대리점에서도 어, 판, 판매하고 문제가 될 수 있는 제품들은 전혀 팔, 그러니까 아무리 마진이 좋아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객과 계속 응대를 해야 되는 게 대리점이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이 떨어지는 것들은 일단 대리점에서 다 걸릅니다. 그러니까 대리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은 다 품질이 괜찮고, 어, 어, 우수하다라는 거 좀 이렇게 신뢰를 하고 접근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사바 샌프란시스코 이엑스 세븐, 어, 백오 모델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